견갑하근은 견갑골의 안쪽에 와에 있어요. 견갑하와라고 하는데 안쪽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깥쪽에서 마사지를 할 수가 없고요. 이 소결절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상하로 움직이면 됩니다. side lying 자세에서 이렇게 있게 되면 이 자체가 익상이 돼서 일단은 늑골하고 견갑골 사이가 늘어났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있는 다른 근육들도 승모근이나 능형근도 늘어났지만 속에 있는 견갑하와에 붙어있는 견갑하근도 예, 늘어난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정도에서 압을 주시게 되면 예, 어떻든 간에 속에 있는 견갑하근도 예, 마사지가 된다, 스트레칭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너무 오래 있게 되면은 잃는 게 더 많죠. 이게 허혈성 압박 때문에 또 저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하면서 그다음에 마사지는 이제 상체인들을 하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압이 좀 하방에 있는 근육은 이제 압이 풀렸습니다. 상방은 내회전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살살 달래서 예, 이렇게 앞쪽으로 예, 이렇게 밀게 되게 되면, 전인을 시키게 되면은 견갑골이 늑골로부터 이렇게 익상이 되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견갑골이 익상이 되게 되면 이 자체가 견갑하근이 예, 스트레칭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각을 좀 넓게 주면은 예, 와이드 해지고요. 좁게 하면은 좁은 폭에서 좁은 폭에서 익상이 일어나면서 견갑골하고 늑골 사이의 공간이 스트레칭이 되게 되는데, 이때 마찬가지로 견갑하근도 예, 스트레칭이 되게 됩니다. 자, 이 견갑하근은 내회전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내회전을 내회전하는 상태에서 외전을 시키게 되면 견갑하근이 또 늘어나죠. 심부에서. 예. 자, 반대입니다. 얘도 이렇게 외전을 시키게 되면 견갑하근이 또 늘어납니다. 이때도. 자, 이 상태에서 견갑골 내측면을 잡고 외전을 주게 되면 심부에 있는 근육은 예, 늘어나게 됩니다. 견갑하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쪽은 스트레칭을 통해서 스트레칭을 통해서 견갑하근을 이완을 시키고요. 네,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완을 시키고, 상부에 이제 섬유가 어느 정도 마사지가 됐다 싶으면 다시 앞쪽으로 밀어서 하부 섬유를 또 다시 마사지를 하시면 됩니다. 하부 섬유를 할 때는 전완에 몸을 실어 가지고 그냥 익상, 늘어나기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쪽은 이제 팔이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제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이제 저림 현상이 오게 될 거고요. 다시 상체, 상부에 있는 섬유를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번갈아 돌아, 어, 번갈아 가면서, 예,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시키면 돼요.